네, 그러니까요. 오늘 아침 도하 모든 조간 언론이 어제 갑자기 발표된 검찰 인사를 전부 어, 쓰고 있습니다. 검사장급 서른아홉 명에 대한 인사가 있었는데 과거에는 뭐 일 년에 한 번씩 통상, 그리고 또 총장이 미리 불러서 예고하고, 근데 이번에는 전혀 그렇지 않은 인사가 발표됐는데 어제 에, 발표된 검찰 인사 어떻게 보십니까?
제가 늘 주장을 해온 게 윤석열 대통령은 정치는 검찰 수사듯 검찰 수사는 정치하듯 한다.
네. 네.
딱 떨어진 거예요.
딱 떨어졌다.
이게.
네.
그리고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영부인의 사랑하는 건 좋지만은 삐뚤어진 사랑을 하고 있다.
네. 비뚤어진 사랑을 하고 있다.
예. 그래서 모든 것은 로마로 통하듯 모든 것은 영부인을 보호로 통한다.
음. 예.
그래서 지난 총선에 영부인 특검 부결시키기 위해서 방탄 공천했잖아요.
네.
성공했죠.
음.
방탄에서 성공했지만은 총선은 참패했잖아요.
맞습니다.
이게 민심입니다.
네.
또 지금 이원석 검찰총장이나 서울중앙지검장이 <clears throat> 김건희 여사를 소환 조사한다 하는 게 이제 몇 달 전부터 바닥에 퍼졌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그랬더니 느닷없이 방탄 민정수석실을 신설하더라고요.
네. 음.
뭐 디제이도 민심을 파악하기 위해서 한다 했을 때 모든 언론이나 저도 이건 김건희 방탄 민정수석실이다.
네. 네.
딱 먼저 떨어지는 게 민정수석실 신설한 부임한 육 일 만에 또 김건희 영부인의 수사 무마를 위해서 방탄 검찰 인사를 했다.
예. 예. 음.
저는 이렇게 봐요.
네.
그리고 이러한 것은 오늘 아침 보수 진보 언론 할 것 없이 모두 사설 기사를 통해서 왜 지금 하느냐?
예. 왜 하필?
왜 하필? 그래서 저는 어떠한 경우에도 민심을 아직도 확인하지 못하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은 결국 실패의 길로 가고 있다.
음.
음? 아무리 강한 권력도 민심을 이길 수 없고
네.
어떤 대통령도 국민을 이길 수 없는데 참 불행한 길로 가고 있다.
네.
저는 그렇게 평가를 합니다.
아, 근데 지금 사실 어, 대체로 보면 음, 송경호 지검장 같은 경우에는 승진을 시키긴 해서 광주, 아, 저 부산 고, 고검장으로 보내긴 했지만 사실상 김건희 여사 소환 조사를 둘러싸고 작년 연말부터 좀 이러저러한 소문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부산고검장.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상 이번 인사는 김건희 여사에 대한 소환 조사 하지 마라, 이런 신호로 읽어야 되겠죠.
이제 서울중앙지검장이 수사 라인에 있었던
네. 예.
사차장 네 분이 전부 바뀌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다 승진됐어요.
예.
그분들은 검사장 됐으니까 잘 됐지만은 서울중앙지검장이 부산고검장으로 가는 것은 형식상 승진이, 승진이지만 엄청난 좌천이라고요.
네. 음. 네. 엄청난 좌천이다.
예, 저는 그렇게 보는데 어떻게 됐든 수사 라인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제 후속 인사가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서울중앙지검 차장들.
네.
그러면 그 수사 라인에 있던 검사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
네.
이것은 일종의 한동훈 라인, 검찰 라인을 빼고 제거하고 윤석열 대통령 라인으로 다시 보임했다.
네. 음. 네. 예. 보임했다. 예.
그렇게 보죠.
그러니까 한동훈 라인을 싹 다 제거하고 어, 친윤계로 다시 채웠다. 찐윤, 찐윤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렇게밖에 볼 수 없잖아요.
찐윤?
뭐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게 무슨 뭐 정치권에서도 밤낮 친윤, 친명.
<laughs> 그러니까요. 뭐 그러니까. 예.
진짜 안 들어가면 아무것도 못해. <laughs> 심지어 검찰 인사까지 이렇게 한다고 하면은 이건 안 되죠.
예. 예. 그러니까요. 예.
이건 민심을 엄청나게 자극했을 거예요.
음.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이십 퍼센트대 지지도를 받고 있지만은 더 폭락할 것 같아요.
네. 더 떨어질 것 같다.
예.
예.
증권 시장 폭락하듯 폭삭 망할 거예요.
예. 와, 폭삭 망할 것.
아, 이게 말이 돼요?
예.
국민들이 얼마나 분노를 하겠어요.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결국은 그 이창수? 원래 전주지검이라는 데가 그렇게 주목받는 자리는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분이 가서 이제 이스타항공 그 문재인 대통령 전 사위 문제를 많이 받고 성남지청장으로는 성남에프씨 이런 수사도 했고 그렇기 때문에 거기는 뭐 친윤이 아니라 찐윤이고 대검 검찰총장 당시에 대변인을 했기 때문에 가깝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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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 대통령. 예. 네. 예. 네. 찐윤. 예. 네. 예. 그러면 앞으로 사실상 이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 민정수석, 김주현 수석 오자마자 한 게 그러니까요.
육 일 만에.
민심 청취한다고 했는데 검찰 인사부터.
아니 그러니까 아니잖아요. 처음부터 우리가 아니라고 했는데 사실로 입증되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러니까 사실상 이 시그널은 이원석 총장에게 보내는 신호도 있을까요?
글쎄요, 이원석 총장보다 물러가라 라는 신호로 이제 받아들이던데 언론 보도도 보면은.
네. 예, 예, 예.
그러나 이원석 총장은 구월 달에 임기예요.
예.
그러니까 사실상 배제를 시킬 것 같아요.
아, 배제.
예. 이원석 총장은 허수아비로 육, 칠, 팔 이따 나가라 하고 서울중앙지검장이 민정수석하고 직거래하는 장터가 생길 거다.
예. 예. 아. 예. 예.
저는 예.
직거래 장터. 그럼 완전히 이원석 총장은 넉 달 동안 허수아비로 세워버리고 어, 새로 선임한 임명된 이창수 지검장이랑 김주현 수석이랑 뭐 이렇게 김건희 여사 사실상 수사와 관련돼서는 방탄으로.
저는 그렇게 봐요.
그러면 소환조사도 물 건너간다고 봐야 되겠네요.
예.
김건희 여사 소환조사는 끝났다 이렇게 봐야 됩니까?
안 하려고 하겠죠.
어,
그렇지만 민심이 허락할까요?
민심이.
예.
예.
그리고 중앙지검장도 제가 처음에 검찰에서 수사를 한다 할 때 우리 민주당마저도 이게 물타기다, 예, 특검 무마용이다 라고 했을 때 저는 그랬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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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다.
네.
검찰 수사라고 하는 것은 들어가면 굴러간다.
네.
속성이.
예.
그러나 지금 이창주 서울지검장도 부임을 해서 안 하려고 할 수 있겠죠.
예. 예. 예.
그렇지만은 민심이 화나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김건희 여사의 소환은 어떤 형식이든지 하겠, 할 것이다.
예. 예. 네.
할 수밖에 없다.
음.
그렇게 봐요.
네. 네, 그런 농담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법조 쪽 제가 어제 취재해 봤더니 이게 그 소환 통지서는 출석 요구서는 용산에 도착은 할 텐데 용산 대통령실에서 김건희 여사한테 갖다 줄 사람이 없다. 아무도 그에게 직접 <laughs> 이거를 내밀 수가 없을 것이다. 그래서 불발된다. 이런 농담까지 나돌더라고요. <laughs> 그 정도로 예.
하도 이제 이상한 말들이 나오니까 그러는데 누가 자기 아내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있겠어요.
네. 음.
그렇지만은 영부인 아니에요.
네.
대통령 아니에요.
네.
바른 사랑을 해야지 그런 비뚤어진 사랑 해가지고 보호하려고 했다가 오히려 호의로 막을 것 포클레인으로도 못 박는 그런 현상이 나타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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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네.
저는 그렇게 봐요.
예. 그러니까 그러면 순리대로 이 문제를 좀 풀어야 되는데 대통령실이나 대통령실 어제 인사를 보면 이것은 순리대로 풀 생각이 없다. 끝까지 김건희 여사 보호하겠다.
아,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방탄 공천에 실패했고 방탄공천에서 총선에 실패했고 방탄민정수석 신설에서 육 일 만에 방탄 검찰 인사를 했지만은 민심은 화나고 어?
예. 네. 예. 음. 네. 음.
어떤 권력도 민심을 이길 수 없고 어떤 대통령도 국민을 이길 수 없기 때문에 결국 정상으로 간다.
네. 음.
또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야권이 백구십이 석의 야권이 눈을 크게 뜨고 바라봐야죠.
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왜 민주당 박찬대 원내대표가 강하다.
예. <clears throat>
그렇게 강하게 나가면 꺾어진다.
네.
그래서는 안 된다는 얘기를 묻더라고요.
네.
기자들도. 그럼 저는 대통령을 봐라.
음. 음.
대통령이 강하고 대통령이 저렇게 불통이라고 하면은 과거의 민주당으로, 과거의 야권으로 국민들이 용납하겠느냐.
네. 네. 예. 그렇죠.
백팔십 석 가지고도 정권교체에 실패한 무능한 민주당, 백팔십 석 가지고도 개혁입법 특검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에도 그냥 강 건너 불구경하듯 쳐다보는 무기력한 민주당을 향해서 얼마나 국민들이 채찍을 때렸느냐.
네. 음. 네. 네.
다시 윤석열 정권 심판하라고, 검찰공화국 심판하라고 백구십이 석을 야권에 만들어줬으면 이제는 싸워야 된다.
네. 예. 예.
투쟁해야 된다. 제가 일주일 전에도 나와서도 계속 투쟁밖에 없다 했잖아요.
맞습니다. 예. 싸워야 된다. 네.
그러니까 국회를, 민주당을 박찬대 원내대표를 탓하기 전에 대통령이 바뀌어야 돼요.
예. 예. 네.
음.